어우, 추워. 꼈어. 한 분 들어왔다. 한 명이서 하는 거야. 1대1 라이브 방송. 처음 들어오신 한 분 환영합니다. 상혁입니다. 사진 라이브 하는 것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조금 많이 들어오시면, 네, 좀 들어오시면 말할게요, 여러분. 인사도 드리고. 우와. 라이브 시청해주시네. 스태프분들. 우리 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혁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6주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제가 지금은 밖에 있지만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은 혼자예요, 여러분. 와. 와. Today's our success debut anniversary. This is 다원.
놀라서 달려왔지.
오케이.
놀라서 달려왔지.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은 비록 이렇게 밖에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잠깐이라도 좀 감사 인사를 전할 겸 오랜만에 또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요. 지금은 비록 멤버들과 없지만 마음은 항상 모두와 함께하고 있고, 렉 걸린다고요? 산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나갔다가 들어와 주시면 렉이 안 걸리실 수도 있어요. 원활한 연결 상태를 위해 한 번만. 아, 이쪽이 좀, 네. 오늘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따뜻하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난로도 있고요. 네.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날이 또 이제 갑자기 추워졌어요, 여러분. 항상 따뜻하게, 네, 몸 건강 잘 유지하시고요.
추워. 진짜 근데 너무 시간이 빨리 지나가죠? 6년이 벌써 이렇게 6년이 또 된 만큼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소식 또 들려드릴 수 있도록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도 아닐 거예요. 금방 좋은 소식 드릴 수 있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댓글을 보면 윙크 해주세요. 윙크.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제가 이제 슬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들 보내시고요. 제가 저장해 놓을 테니까 마음껏 좋아해 주세요. 나중에. 갈게요. 안녕. 사랑합니다. 밥 잘 먹고 있어요, 저. 갈게.